우리가 굉장히 좋은 어떤 제품을 개발했어요. 그런데 이걸 시장에 내놓았을 때 다른 사람들이 이걸 보고 다 따라서 만들면 정작 내가 만든 제품이 안 팔리겠죠? 그렇다면 이걸 따라하지 못하게 하는 우선권을 내가 먼저 가져와야 하는데요. 그게 뭐다? 바로 오늘 말하려고 하는 산업재산권입니다. 그렇다면 산업재산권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왜 필요한 걸까요? 산업재산권은 상품을 표시하는데 식별의 기능을 하는 표지에 관한 권리의 상표권과 인간의 지능적 창작 행위에 의하여 창조된 물건 또는 창완된 권리의 특허권, 실용신안권, 디자인 보호권 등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물건의 이름은 물론 물건의 인터페이스까지 모두 포함하는 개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작권은요? 이렇게 묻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작권은 문화, 음악, 미술 작품 등에 관한 권리로 앞서 말한 산업재산권과 저작권을 합해 지식재산권 또는 지적 소유권이라고 합니다. 최근에는 지식재산권 안에 기존의 전통적인 지식재산권으로는 보호하기 어려운 지식재산권을 보호해주기 위한 신지식재산권이라는 개념이 하나 더 추가됐는데요. 오늘은 이 저작권, 신지식재산권은 잠시 옆으로 제껴두고 소상공인에게 조금 더 직접적인 연관성을 지닌 산업재산권에 대한 내용만 중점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특허권은 산업재산권의 대표적인 권리로서 특허 발명을 독점, 배타적으로 실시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이 특허권의 경우 제품 자체의 중심이 되는 원천, 핵심 기술에 대한 권리를 말하는데요. 자동차를 예로 들면 ABS 브레이크 시스템 기술이라던가 변속기, 저연비 엔진 기술 등에 관한 것들이 이 특허의 대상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용신안권은 특허제도를 보완하기 위해 성립된 것으로 특허제도 운영 과정에서 경시되기 쉬운 개량 발명 또는 소발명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앞서 특허는 제품의 원천 기술이나 핵심 기술이라고 했잖아요. 브레이크나 변속기, 엔진 관련 기술이 특허라면 실용신안권은 자동차 문 관련 기술이나 백미러, 의자 높낮이 조절 구조 등과 같이 이게 꼭 없어도 자동차를 만들 수는 있지만 있으면 더 편하도록 도와주는 기술에 관한 권리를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디자인 보호권은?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디자인, 즉 물품의 미적인 외관이 보호 대상이 되는 권리입니다.
특허나 실용신안이 새롭고 실용적인 기술에 대한 권리를 부여한 것이라면 디자인은 새로운 기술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오로지 어떻게 생겼느냐, 얼마나 예쁘고 멋있느냐, 이것에만 초점을 맞춘 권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동차를 예로 든다면 차체 형상이나 의자 형상, 전방 램프나 리어 스포일러 형상, 이런 것들이 디자인 보호권의 대상이 되는 거겠죠. 마지막으로 상표권은 말 그대로 상표를 보호하는 권리입니다. 상표법에서 상표의 정의를 살펴보면 상품을 생산, 가공, 증명 또는 판매하는 것을 타인의 상품과 식별되도록 하기 위하여 사용되는 포장이라고 명시하고 있는데요. 이 상표는 단순한 네이밍을 넘어 기호나 문자, 도형, 입체적 형상 또는 이들과 색채의 결합까지도 모두 포괄하는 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랜저나 카니발, 아이오닉 이런 자동차 명칭부터 현대, 기아, 르노 삼성 이런 것들이 다 상표권의 대상이 되는 것은 물론 우리가 현대하면 떠오르는 로고라던가 BMW라고 하면 떠오르는 로고, 이런 것들이 모두 상표권의 보호 대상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품을 만들고 판매하는 모든 소상공인들에게 산업재산권은 꼭 지켜져야 하는 권리고 아주 중요한 권리입니다. 그런데 특히 산업재산권이 더욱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바로 홈쇼핑입니다. 왜 유독 홈쇼핑에서? 라고 물음표를 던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우선적으로 소비자의 건강과 안전, 공정한 상거래 질서를 형성하기 위한 것을 한 가지로 꼽을 수 있겠으며, 또 한 가지는 입점업체의 판매 제품 품질을 분명하게 증명하기 위한 수단 중 하나가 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경쟁 시장에서 독점적 지위를 확보하게 됨으로써 입점업체의 신용을 높이는 건 물론 소비자의 신뢰도 향상 역시 가능하게 되는데, 나라에서 이 제품을 기술성을 인정했고 또 이 제품에만 있는 유니크한 권리가 있다고 공증을 받는 셈이잖아요. 우리 물건 나라에서 우리 거라고 인정해줬어. 이만큼 확실한 신용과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입점업체의 발명 및 개발 기술을 출원 및 권리화함으로써 타업체의 분쟁을 사전에 예방하고 타 업체가 해당 권리를 무단으로 사용했을 경우 적극적으로 대응하여 법적 보호를 할 수 있다는 것 역시 산업재산권이 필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홈쇼핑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제품에 대해 알리는 기회가 되기도 하지만 그만큼 제품이 노출되면서 개발 기술을 호시탐탐 노리는 사람들도 생기게 되는데, 이러한 분쟁을 막고 또 분쟁이 혹시 생기더라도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방패막이 되는 거죠. 그 밖에도 제품에 들어간 막대한 기술 개발 투자비를 회수할 수 있다는 확실한 수단이라는 점, 확보한 권리를 바탕으로 타인과 분쟁 없이 추가 응용 기술을 개발할 수 있다는 점 등이 홈쇼핑에서 산업재산권이 필요한 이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렵게 힘들게 개발한 제품에 대한 권리를 국가에서 보호해주는 산업재산권. 내 권리를 제대로 알고 제대로 찾고 제대로 행사하는 것이야말로 성공으로 가는 주춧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본이 탄탄해야 더욱 높이 올라설 수 있다는 점 잊지 말자고요.